자, 이 차 먹방입니다. 여기가 sushi 만 있는 게 아니라요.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buffet예요. 네, 그래서 지금 안 맛을 안 볼 수가 없죠. 다 퍼왔습니다. 게살스프, 떡볶이, 그 다음에 뭐 중국 음식, 스파게티, 아, 저기 피자도 있고 했어요. 근데 일단은 짬뽕이랑 이렇게 해서 또 퍼왔습니다. 그러면 일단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신기하죠, 이거? 튀겼어요, 통째로. 음, 이거랑 야끼소바. 음, 꿔바로우도 있고요.
그냥 그래서 정지하지만
음, 맛있죠. 이거는 지느러미.
나중에 뭐 시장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뭐 오법대로 다 보냈다
밥도 좀 먹어줘야죠.
처음부터 말이 잘못 전달이 된 건지
짬뽕 받아왔습니다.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. 국물도 좀 필요하고. 음, 좀 시원하다.
이야기를 끌고 왔다.
알리올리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음. 얘네들 맛은 좀 참김치. 음, 맛있다. 음, 떡볶이 맛있는데요? 달달한 국물 떡볶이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샐러드를 못 먹었네요.
음, 진짜 맛있다. 제가 식사를 했으니 좀 더 즐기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